뿌뿌! 하지만 걱정 마시라! 짜잔! 차장님 특권! 원하는 기차로 이동할 수 있는 통로를 체험할 기회! 어디서도 경험할 수 없는 특별한 기회가 당신을 찾아왔다! 화이팅! 당신을 믿어! 뿌뿌! 그럼 우린 이만 들어갑시다. 화이팅! 으갸! 으아! 뿌뿌! 여, 여러분! 일단 당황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으야, 휴, 역시 믿음직스럽다니까. 뿌뿌! 기차 출발합니다. 다음 역은 마법사들의 간이역, 마법사들의 간이역입니다. 으, 아이고, 아이고야. 어, 어떡하긴. 자, 뛰어내려.